꼼지락꼼지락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겨울왕국 스타일 집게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이전 시간에 바느질을 함께 해봤기 때문에 바느질로 계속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매듭 지을 땐 실을 이렇게 잡고 두 번 돌려주세요. 그리고 손톱으로 꼭 눌러서 쭉 잡아당겨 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음, 매듭이 지어졌죠? 음, 자, 이제 바느질을 쭉 해서 주름을 잡아줄 건데요. 음, 어, 망사천은 구멍이 커서 실 매듭이 이렇게 쏙 빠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바느질로 끼워주고요. 어, 매듭 끝까지 잡아당기지 말고 여기 매듭 앞에 있는 실 두 줄 사이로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자, 그렇게 해서 쭉 잡아당겨주면, 어, 실 매듭이 풀리지 않게 이렇게 고정이 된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가운데를 바느질 하면 되는데요. 자, 바늘을 뒤로 끼우고 앞으로 빼고, 뒤로 끼우고 앞으로 빼고, 뒤로 끼우고 앞으로 빼고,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주면 슉, 자, 이렇게 주름이 생긴 게 보이죠? 음, 이걸 계속해서 반복해서, 어, 리본 끝까지 해줄 거예요. 그래서 바느질을 계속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점점 완성된 모양이 보이죠? 계속 뒤로 끼우고 앞으로 빼주고 하면서 바느질을 차근차근 해주세요. 너무 서둘러서 빨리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셔도 돼요. 뒤로 끼우고 앞으로 빼고 뒤로 끼우고 앞으로 빼고 이렇게 해서 슬슬 잡아당겨 주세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끝이 보이네요. 이렇게 바느질 하다 보면 처음에는 되게 길게 느껴지지만 금방 돼요. 이렇게. 자, 끝에까지 바느질 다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슬슬슬슬 잡아당겨주면 이렇게 예쁜 주름이 생겼어요. 자, 주름을 이렇게 잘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한번 되돌아 바느질 해줄 거예요. 다시 되돌아서 쏙 바느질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매듭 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예쁜 주름이 완성됐고요. 이제 하늘색 리본 두 개로 리본 모양을 만들 거예요. 자, 이번에도 실 매듭 지어주고요. 자, 가운데 리본을 일 센티미터 정도 겹쳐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겹쳐 있지요? 이렇게 접어주고 가운데 움푹하게 접고 양옆을 뒤로 이렇게 꺾어주세요.
그러면 리본 모양이 됐죠? 이제 가운데 접은 부분을 바느질해서 고정시켜 줄 거예요. 자, 한 번, 그 다음에 다시 되돌아서 또 한 번. 조금 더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되돌아갈게요. 자, 하나 완성됐고요. 나머지 하나 더 똑같이 만들어 주세요. 자, 실을 끝에 우선 매듭을 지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리본은 바늘 접는데 가운데 일 센티미터 정도 겹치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움푹하게 접어주고 양옆은 뒤로 꺾어서 접어주세요. 자, 이제 바느질로 주름을 고정해 주세요. 자, 이제 리본 두 개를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보통 글루건으로 붙이지만 이번 시간에는 바느질로 이렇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리본 두 개를 약간 비틀어서 겹쳐 놓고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리본 두 개를 연결해 줄 거예요. 자, 리본 두 개를 다 관통하고 그 다음에 돌돌돌 실로 감아주세요. 이제 바느질 한번 해주고 매듭 지어서 마무리 해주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망사 리본을, 망사 리본하고 눈꽃 장식을 붙여주면 되는데요. 어, 이럴 때도 보통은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되지만 우리가 집에서 만들어, 안전하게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바느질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늘색 리본에 실을 이렇게 끼워주고요. 다음에 망사 리본을 가운데를 잘 맞춰서 얹어주세요. 자, 망사 리본을 이렇게 올려주고 가운데 실로 돌돌돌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실로 고정하는 게 어려우면, 어, 복지관에서 선생님이 글루건으로 붙여줄 거예요. 또 하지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바느질로 이렇게 끝까지 완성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에는 오 밀리미터 얇은 리본으로 이렇게 감싸줄 건데요. 이때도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여주면 되지만, 음, 이렇게 바느질로도 고정할 수 있으니까 바느질로 한번 해볼게요. 자, 뭐 가능하면 바느질로 여기까지 완성해 보도록 해요.
자, 여기 리본과 리본 이렇게 맞, 맞닿게 해주시고요. 바느질로 두 개를 연결해 주세요. 다음에 끝부분을 이렇게 남은 리본과, 어, 실 끝을 잘라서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만들어 오면 이제, 음, 눈꽃 장식은 복지관에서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여보기로 해요.
또 뒤에 집게핀도 복지관에서 글루건으로 붙일 거예요. 네, 여기까지 만들어 오시면 되세요.